여러분들께서 이것 알아두시면 참 좋은데요. 예를 들어 오늘 그 일진을 예로 들어보면요. 검은 흑사라고 했을 때 이 검다라고 하는 이 검은색이 등장을 하면 항상 그 오행 물기운으로 대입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런데 이때 그 물기운이라고 했을 때 꼭 금전운의 그 유입만 암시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. 이 물기운이 그 내포하고 있는 게 바로 사람 사이의 그 물처럼 또 막힘없는 그런 인간관계까지도 암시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날은 그 사람 간의 그 소리가 날 일은 미리 그 피하시는 게 좋고요. 또 싸울 일이 있더라도 또 오늘은 그 피하셔야 합니다. 우리가 또 아무리 그 멋진 돈복을 끌어들이는 그런 돈자석 같은 그런 꿀병을 기가 막히게 또 집에 그 배치를 해 두었어도 우리가 이런 것 등을 또 조심하지 않으면 이런 부분에서 그 발목을 잡힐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렇게 되면 우리가 그 돈복 터지라고 공들인 그런 노력들이 말짱 도루묵이 될 수 있겠죠. 우리가 살다 보면 무서워서가 아니라 우리 그 운과 또 돈복이 그 막힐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그 미리 피하고 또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꼭 생기게 됩니다. 중요한 어떤 계약이나 또 협상에서도 예를 들어 뭐 사업에서도 말이죠. 갈등이 그 발생할 수가 있잖아요. 이런 식의 또 오늘 같은 날이 이렇게 겹치게 되면 좀 유연하게 그 넘길 필요가 있고요. 가정 내에서도 또 마찬가지죠. 가족 간의 그 의견 차이가 또 생길 수 있잖아요. 그럴 때 그 즉시 그 반박하거나 또 화를 내기보다는 물의 기운을 그 받아들이는 것처럼 그 유연한 마음, 또 차분하게 그 대처하는 것이 바로 오늘 돈복을 크게 그 터지게 만드는 그 급수 지점이 됩니다. 물이라는 게 그 장애물이 생기게 되면 그 돌아가잖아요. 그런 그 물의 속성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 또 현명하게 그 돈복 터질 그 내용을 또 쉽게 알 수 있습니다. 검은 흑사의 날은 그 기운이 굉장히 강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만 그 지켜줘도 복의 그 힘을 물처럼 또 강하게 그 이끌 수 있다는 것이죠. 물의 구역에서 그 힘을 받는 그런 암시 속에서는 또 우리가 이런 날은 또 물을 그 가까이 또 섭취할 필요도 있어요. 신체에 들어오는 물은 오늘 그냥 물이 아닙니다. 돈복의 그 생명수나 마찬가지입니다. 특히 그 오늘 같은 이런 검은 흑사의 날이라면 말이죠.